쫑이 이제 걸어봐. 쫑아! 고개 돌리지 말고. 고개 돌리는 거 말고 안 돼. 고개 빼봐. 이렇게. 그렇지. 고개 빼고 움직여봐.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봐. 네가. 이렇게. 이렇게. 네가 움직여봐. 너 아까 움직였잖아. 1분 움직이고 지금 몇 분째 쉬고 있는지 알아? 1분 움직이고 너 지금 10분째 쉬고 있어. 응? 이거 하고 나서 다시 보조기구로 또 걸을 거야. 걸어봐 이제. 자, 반환점 돌아와. 자, 반환점 돌고 반환점에 있는 떡 먹고 오기. 게임이야. 두구두구두구두구. 쫑쫑아. 오늘 너 너무 많이 잤잖아. 6시간 잤어. 6시간에 아침에. 아침 뭐야? 새벽에 엄마 맨날 깨우고 나쁜 놈. 야, 걸어봐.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고.
걸어보세요. 사람도 그래. 하물며 강아지가 사람보다 오래 살지 않잖아. 근데 그동안 즐기면서 살아야지. 어? 즐겁게 살아야지. 이게 뭐야? 걷지도 못하고. 자. 잡아. 힘줘. 자, 그렇지, 그렇지. 뱅글뱅글 돌아도 돼. 쫑아, 걸어, 그냥. 응. 자, 매일 똑같은 거지만 매일 똑같이 걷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 쫑아? 응? 자, 이제 직진하자. 이제 직진, 직진, 직진. 카메라 쪽으로 직진, 직진. 쫑이 직진, 직진, 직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돌아. 직진, 직진. 그렇지. 직진, 직진. 쫑이 왔어요. 다시 갑시다. 나 불렀어? 뭐 가는 거야. 자, 그렇지. 안 불렀대. 갔다가 다시 가. 쫑이야, 나 불렀어? 가자. 쫑이 나 불렀어? 가자. 쫑이가 나 불렀어? 쫑이 부르셨어요? 쫑이 안 불렀대. 가자. 다시 갑시다.
응. 어? 쫑이 불렀나봐. 쫑이 부르셨어요? 갑자기. 쫑이 부르셨어요? 누가 어디 쫑이 부르셨나요? 아니래, 쫑아. 어? 똥개 훈련시키나? 기분 나쁘다. 그지? 부르셨나요? 잡아. 쫑이 부르셨대. 부르셨나요? 아니래. 쫑아. 이번도 안 불렀대. 양치기 소년인데? 그치? 자, 가보자. 자, 한 번만 더 가. 한 번만. 쫑아. 딱 한 번만 더 갈게. 자, 일어나봐. 으차. 일어나봐. 우리 애기. 한 번만, 한 번만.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쫑이 부르셨어요? 한 번만 더 해보자. 쫑이 부르셨나요? 쫑이 부르셨나요? 이쁜 쫑이. 아, 불렀대. 불렀대, 불렀대. 아, 신난다. 아, 신난다. 총총총총. 아, 신난다. 아, 신난다. 어, 아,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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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도 뛰어. 쫑이도 뛰고, 엄마도 뛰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한다. 쫑이 잘한다. 자, 잘했어. 잘했어. 좀 이따 또 해. 잘했어. 쫑이 칭찬해, 엄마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고, 고생했어, 다리. 엄마가 좀 이따 또 시켜줄게. 근육 신겨야 되니까 오늘 닭다리 먹자. 자, 잘했어. 쫑이 수고했어. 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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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봐. 설 수 있어, 쫑아. 서봐, 서봐. 설 수 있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앞다리 벌어지는 건 디스크 때문에 그렇고. 자, 서봐, 다시. 다시.